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 레시피를 하고 있는 춘희 아줌마입니다.
네, 마린보입니다.
예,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너무너무 잘 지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일본 부동산 붕괴의 과정을 한번 살펴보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꼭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
일본이 과거에 돈을 많이 벌었습니까?
엄청나게, 예, 전 세계적으로, 예, 완전히 뭐,
엄청나게 많이 벌었습니다. 네. 중국이 지금 버는 것 상상을 못할 정도로 경쟁이 없었습니다.
진짜, 예, 예,
그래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니까 패권을 가지고 있던 미국에서 겁이 나는 거예요.
미국이, 예,
그래서 야, 일본 모여.
음,
어디에서? 플라자 호텔로 모여 라고 해서 일본이 주요 5개국과 함께 모이게 됩니다.
음, 음,
거기서 미국이 말을 하죠. 야, 너희는 엔화를 평가 절상하고 우리 달러는 평가 절하하겠다. 이 말은 뭐냐면 미국에 수출하는 일본의 공산품 가격이 2배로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렇죠.
약 2배로 올라가게끔 만드는 거예요.
네, 네, 네,
수출이 좀 안 되도록 만들겠다. 그런데 일본이 거절할 수 없는 이유가, 야, 미국은 너희 제품을 수입을 안 해 라고 말을 하면 수출을 못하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합의를 하게 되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럼, 예,
그래서 수출이 좀 감소하는데 돈은 많이 벌어놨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돈이 부동산으로 투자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네,
이때 1987년도 블랙 먼데이라고 해서 미국의 주식이 갑자기 하루 만에 22% 폭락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네, 어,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미국이 다시 일본에게 갑니다. 너희 금리를 낮춰.
네, 네,
왜 금리를 낮춰라고 하냐면 미국이 경제가 불안하게 되니까 일본에 투자했던 투자금들을 미국으로 다시 빨아들이려고 금리를 낮춰라게 하는데요. 또 일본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합의를 하게 되는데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죠.
음, 그렇죠. 예기치 않은 사건.
많이 벌어들였던 돈이 수출도 약간 안 되면서 돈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돈 될 때를 찾다 보니까 또 부동산이다. 금리도 내려갔네 라고 하면서 미친 듯이 부동산과 주식 쪽으로 돈이 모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주식적으로. 음,
일본의 부동산이 이제 폭등하게 되는데요.
음,
1986년도부터 1990년도까지 토지의 가격이 4년 동안 약 3배가 오릅니다.
네, 네. 많이 올랐죠?
네, 중심 상업지 위주로 토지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중심지는 막 10배 이상씩 오르고요.
예, 네,
외곽 지역은 좀 작게 올랐겠죠. 평균이 3배니까. 그래서 폭등하게 되고 1990년도에는 일본의 토지 가격은요, 전체 면적의 토지 가격은 미국을 4번 사는 가격이 돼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다는 거 아니에요. 상승을 초월하는 거잖아요.
엄청나게 폭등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뻑하면은 부동산 시장이 어렵기만 하면은 일본 부동산 시장의 버블에 대해서 그리고 폭락에 대해서 가지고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우리는 일본 부동산 붕괴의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살펴봅시다.
네, 일단 도쿄, 오사카 등 중심지는요, 가격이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음,
지금 예전보다 또 올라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중심부는 오르고 지방은 슬럼화되고, 역세권은 오르고 비역세권은 슬럼화되는 현상이 발생했고요.
슬럼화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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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 신축 아파트는 인기가 좋고 구축은 인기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네. 없다. 떨어지고, 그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
어디서 <laughs> 새거 좋아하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공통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역세권 위주로 가지고 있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예, 역세권은 절대로 내려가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매매 가격이 오르지 않으니까 월세 시장, 임대 시장이 활성화되어서 월세 가격이 탄탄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음, 음, 예. 그건 어쩔 수 없다니까.
네.
매매를 하면서 시세 차익을 보려고 부동산 시장에 투자를 하거나 하는데 그 차익을 볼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흘러가죠.
아, 그렇죠.
예.
슬럼화되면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음,
슬럼화되는 지역은 그냥 공실입니다. 집이 비어 있고요. 그리고 신축 위주로는 수요는 많으니까 임대 가격은 올라가는, 조금만 떨어져서 슬럼 가는 월세 가격은 엄청나게 싸고, 조금만 가까워진 또 입지 좋은 곳은 비싸고, 이런 현상, 양극화.
따로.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재밌어서 가지고 온 내용인데요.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은퇴하고 나서 60대 때 집을 매도하고 downsizing, 그러니까 기존에 살던 집을 매도하고 그 돈을 생활비를 일부를 쓰고 집을 사이즈를 좀 줄이는 이러한 현상들이 저는 은퇴하고 60대 때 많이 발생할 거라 생각했는데요.
음, 음. 네, 네.
그게 아니고 대부분은 70세 때부터 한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 인구도 70세가 증가하는 그 시기에 매도 물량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한번 경계를 한번 해볼 필요는 있다 라는 생각을 했죠.
음. 아, 그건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일본 부동산 시장의 상승과 하락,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현상까지 살펴봤는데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선생님.
음, 음. 예, 즐거운 시간이었지만 부동산 시장은 늘 피부에 와닿는 얘기잖아요.
네.
그래서 참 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예, 일본 부동산 붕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